자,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짜자잔. 오늘은 쎈 우리가 상문제 또 한번 자, 해봅시다. 이쪽 파트가 도함수의 활용 파트가 제일 어려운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 힘을 내봅시다. 어? 에프티 빼기 지티다. 에프티 빼기 지티는 우리 맨날 뭐 했어요? 에이치티라고 치환한 거 기억나나요? 자, 여러 권의 책을 푸는 것보다 개념 원리와 센의 이러한 핵심적인 부분들을 완벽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이스토리라는 기출문제를 통해서 풀고, 그걸 통해서 이제 심화강 공부까지 어느 정도 된 학생은 일품이라던가 블랙라벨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문제를 좀 많이 접해봐야 돼요. 솔직히 개념 원리, 센, 일품, 자이스토리, 블랙라벨 이 다섯 권 정도만 하면 충분한 것 같거든요. 음. 물론 저는 어렸을 때 한 일곱 권 정도는 풀었는데, 프린트물이랑 다 합치면 엄청 풀었는데, 수학은 풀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오답 노트. 오답 노트가 핵심이라는 거 알아주셔야 됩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약간 오늘이 어, 제 인생의 삶의 변환점이랄까? 그 첫날이거든요. 아, 그래서 네, 오늘부터 조금 삶이 달라지는데, 어. 아, 물론 인생은 제가 뭐 자주자주 바뀌지만 제가 또 약간 즉흥적으로 즐겁게 살아가기 위한 어, 약간 에너지를 얻었다고 해야 되나? 그런 엄청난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신나게 한번 즐겁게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학생들은 없고 지금 몇 시지? 오전 열두 시입니다. 열두 시에 지금 촬영을 시작하는데, 자, 한번 신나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직선 위에 움직이는 피큐가 T에서의 위치 그래프예요. 위치 그래프는 일단 무조건 프라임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어차피 더하기 빼기 프라임은 그냥 해주면 되니까 육 티 제곱, 그 다음에 빼기 십팔 티, 그 다음에 플러스 A, 이렇게 여기까지 됩니다. 자, 미분을 했어요. 자, 미분을 했는데 t가 일에서, 자, 일이라는 점에서 피큐가 처음으로 만난다. 처음으로 만난다는 뭡니까? 위치 아닙니까? 그럼 일을 넣었을 때 이 빼기 구 더하기 A 더하기 B가 뭐예요? 에프티와 에프일과 처음으로 만나니까 위치가 어떻게 돼요? 같겠죠? 는 영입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는 칠이 됩니다. 뭐라고요? 처음으로 만난다니까 A 더하기 B는 칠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더 뭐라고 돼 있습니까? 그때에, 그때라는 건 이 t가 일에서 그때의 속도마저 같다? 속도는 얘 아닙니까? 즉 에프 프라임 일과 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지 프라임 일이 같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 또 뭐가 돼야 돼요? 영이 돼야겠죠? 일을 집어넣으면 육 빼기 십팔 더하기 a는 영이 돼야 돼서 a는 얼마? 십이가 돼야 됩니다. a가 십이면 b는 얼마? 마이너스 오가 돼야겠죠? a는 십이가 돼야 되고 b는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 속도가 다시 같아지는 시각에서의 뭐 속도가 다시 같아져야겠죠. 일단 A, B를 다 구했어. 그럼 이제 속도가 얘인데, 음. A가 십이니까 육 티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십팔 티 플러스 십이에요. 육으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예요. 육으로 묶으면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이야. t가 일일 때 이일 때야. t가 일에서 속도가 같았다라는 건 여기서 한번 했죠. 남은 거 하나, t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속도가 같죠. t가 이일 때 속도가 같다라는 거죠. t가 이일 때 속도가 같은 거예요. 그럼 이제 뭐예요? 속도가 다시 같아지는 시각이라는 건 이라는 거야. 이. 여기서 이. 이 초일 때 속도가 같아지거든. 그럼 t가 이일 때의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t가 일일 때 위치는 어디예요? t가 일일 때 위치는, 자, t가 일일 때 위치는 여기다가 t. 자, t가 이일 때, 어, 그냥 넣으면 되겠죠? 에프 이에서 에프 이의 위치에서 지 이의 위치를 빼면 절대값을 씌워주면 되겠죠? 에프 이와 지 이가 빼면 두 점 사이의 거리겠죠? 그럼 여기다가 이를 다 집어넣어주면 얼마? 십육 빼기. 그 다음에 사, 구, 삼십육. A가 십이니까 십이 곱하기 이는 이십사. 더하기 B, B는 마이너스 오니까 빼기 오. 그래서 삼십육, 삼십육이 날라가고 빼기 오가 남겠죠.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얼마가 될 것이다? 오가 될 것이다죠. 정답은 뭡니까? 오가 됩니다. 육백사십칠 번 오가 됩니다. 음, 오가 아니라 음, 계산 실수를 했네. 십육에서 이십사를 더하면 사십. 사십에서 삼십, 사십에서 삼십육을 빼고 오를 빼면 뭐야 이거?
다시 다시. 사십에서 삼십육 빼면 사. 사 빼기 오는 절대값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속도는 얼마다? 일. 두 점 사이의 아, 거리는 얼마? 일이 되는 겁니다. 육백사십칠 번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육백오십칠 번. 오십칠 번. 자, 수직선 위에 움직이는 P에서 시각도 T에서 위치, 항상 위치 그래프. 근데 티 일에서 운동 방향을 바꾼다. 외워야 됩니다. 운동 방향을 바꾼다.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건 뭘 나타내 주는 겁니까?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건 뭐예요? 속도가 뭐가 되겠어? 영이 됐겠죠. 이렇게 팍 달려가다가 속도가 영이 됐다가 운동 방향이 바뀌죠. 그래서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건 속도가 영이에요. 미분을 합시다. 미분을 하면 육 티 제곱 플러스 이 엠티 더하기 n이에요. 그리고 얼마에서? 일에서 속도가 영이야. 일을 집어넣었을 때 육 더하기 이 엠 더하기 n은 영. 식 하나. 그 다음에 그때 위치가 삼이다. 위치는 어디예요? 여기죠? 그럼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었을 때 위치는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 이 더하기 m 더하기 n 더하기 삼은 얼마? 위치는 삼이래요. 그래서 m 더하기 n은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음, 엠엔이 다 구해져 버렸네. M 더하기 n은 마이너스 이고 이 엠 더하기 n은 마이너스 육이죠. 그래서 그거를 여기서 위에서 밑에 걸 빼면 마이너스 m은 사겠죠. m은 마이너스 사. m이 마이너스 사면 n은 이겠죠. 와우! m과 n을 다 구했습니다. 그러면 또 이 미분한 식에서 이제 미분한 식을 m과 n을 넣어주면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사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육 티 제곱 마이너스 팔 티 더하기 이. 자, 이게 뭐예요? 이 미분을 했을 때 일 외에도 또 운동 방향을 바뀌니까 또 속도가 얼마? 영이라는 걸 구해보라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얼마나 또 쉽습니까? 계속 쉽다고 해서 미안해요. 어, 그냥 입에 붙어서 그래요. <laughs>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이로 약분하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일은 영, 삼 티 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삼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일은 영. 티는 일 말고도 와우! 얼마? 삼분의 일일 때도 운동 방향이 뭐하더라? 바뀌더라. 삼분의 일일 때도 바뀌더라.
오케이. 사, t는 일 외에도 t는 삼분의 일을 찾았고, 중요한 건 가속도죠. 우리가 구했던 여기 속도의 미분에서 한 번 더 미분을 해야겠죠. 요거를 한 번 더 미분을 하면 얼마? 십이 티 마이너스 팔이죠. 이 십이 티 마이너스 팔에 얼마를 넣어라? 삼분의 일을 넣어라. 그럼 여기다가 삼분의 일을 넣으면 정답은 얼마가 될까요? 삼분의 일을 넣으면 사 빼기 팔은 정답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육백오십칠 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사. 다음 육백육십구. 육백육십구. 자, 육백육십구 번 가볼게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 시각 T 위치는 에프티, 지티의 그래프와 각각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일단 두 번 만난다. It meeting. 만난다는 뭐예요? 만난다는 위치입니다. 그럼 위치가 만난다는 건 영이 될 때, 즉 같을 때예요. 그럼 위치가 어디가 같으냐? 여기 일의 점에서 위치가 같고 팔의 점에서 위치가 같죠. 그래서 일과 팔 두 번 만난다. 아주 좋습니다. 음? 두 번째, t가 사일 때의 속력은, 오, 미분해야겠네. t가 사일 때의 속력은 t가 팔일 때의 속력보다 빠르다. 음. P라는 건 얘고 P라는 건 에프티예요. 에프티. 에프티는 뭐예요? 일단 에프티만 집중을 해야 돼요. 우리는 그래프에 에프티에 내가 집중을 합시다. 에프티를 크게 봅시다. 이 에프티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에프티는 생겼는데 뭐에서? 사에서의 속력은 뭐예요? 이게 위치 그래프죠? 위치 그래프니까 뭐예요? 속력은 미분을 해야 되잖아. 즉 미분을 하면 이 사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는 거예요. 와우. 이건 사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누구의 접선의 기울기? 팔의 접선의 기울기보다 얘가 얘보다 더 가파르죠. 크죠? 그래서 빠르다, 크다. 아주 좋습니다. 니은도 맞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와우. 접선의 기울기로 이 두 개를 풀어낸 겁니다. T. 그 다음 사에서 팔 사이, 사에서 팔 사이 P가 움직인 거리는, P가 움직인 거리는, 자, P가 움직인, 움직인 거리는 Q가 움직인 거리보다 P가 움직인 거리는 사에서 팔 사이에 P가 움직인 거리는, 자, 사에서의 위치는 여기였고 팔에서의 위치는 여기였죠. 자, P가 움직인 거리는 여기서 여기까지 이만큼입니다. Q가 움직인 거리는 사에서는 Q는 여기였어요. 그 다음에 팔에서는 위치가 여기였어요. 위치가 어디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아, 아니네. 사에서 팔까지가 아니라 범위가 사에서 팔이네. Sorry. T가 사에서 팔이야, 범위가. 이 범위 내에서는 P는 사 초일 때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G, G는 여기 사 초일 때 이렇게 있어요. Q가 움직일 때 뭐예요? P가 움직인 거리는 P는 위치가 어디 있어요? 여기죠. 중요한 거는 아, 움직인 거리라는 거야. 위치가 아니라 움직인 거리예요. 자, T가 사다. 자, T가 사다라는 말은 뭔 말일까? 자, 요거를 좀 가봅시다. 디귿이 살짝 해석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잘 보세요. 이 말이에요. T가 먼저 사에서 팔까지니까 먼저 사부터 해봅시다. T가 사라는 말은 사 초일 때 지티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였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영에서 이까지 이만큼 움직였어. 사 초는. 응? 그러니까 누가 P가 사 초일 때는 P가 얼마만큼 움직이는데 이만큼 움직일 때 Q는 요만큼 움직이니까 일단 P가 움직인 거리는 Q가 움직인 거리보다 길다. 맞죠? 한 팔, 육 초 가볼까? 육 초? 육 초일 때 Q가 움직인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P는 이만큼에서 이만큼이니까 거리가 이만큼 움직이는데 이만큼 움직이니까 요것도 맞죠? 그 다음 팔 초일 때는 어떻게 써요? 팔 초? 팔 초일 때는 이제 팔 초일 때는 여기서 이만큼 움직이죠. 얘는 여기서 이만큼, 얘가 이만큼에서 여기까지 움직일 때 어디? 음, P는 이만큼 움직이죠. 그럼 요것도 어떨까요? 맞는 거 아닙니까? 음. 음. 해석을 잠깐만. 아, 이게 표현이 좀 애매하게 돼 있네. 음. 근데 맨 처음에 설명하기, 그래서 이게 조금 디귿이 표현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앞, 앞에 것대로 새로 해야겠다. 사에서 그냥 팔 초까지가 맞는 것 같아요. 사에서 팔 초까지 P가 움직인, 여기 G가 움직인 거리는 이만큼이에요.
여기에서 이만큼. 이 사에서 팔까지 움직이는 거리는, 이게 Q가 움직이는 거리는 이만큼이고 P가 움직이는 거리는 여기에서 이만큼이에요. 그래서 얼마? 누가? 오히려 뭐예요? Q가 P보다 움직이는 거리가 더 길어서 디귿은 틀렸다. 이렇게 푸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디귿은 이 거리가 맞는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설명했던 게 맞고, 두 번째로 설명한 거는 다른 문제 유형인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이 표현이 조금 살짝 애매해서 그렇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육백칠십칠 번. 그다음에 나중에 기출문제, 그 모의고사 문제 풀다 보면 제가 아까 설명한 방식대로 푸는 문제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자, 부피의 변화율 심플합니다. 부피 공식 세워서 뭐를 구하자? 미분 때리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육이고 깊이가 십이 원뿔 모양의 수면의 상승 속도가 뭐예요? 수면의 상승 속도가 구분의 이십 센티미터 per second 되도록 물이 붓습니다. 물의 깊이가 얼마가 된대요? 수면의 상승 속도는 여기서 영에서 이 속도가 얼마? 구분의 이십 티, t는 초예요. 이만큼 올라가는데 이 길이가 얼마가 된대요? 오가 된대요. 그럼 여기가 사가 되고 t는 얼마? 사분의 구가 되겠죠. 일단 t 찾았어요. t가 사분의 구가 될 때 여기 높이는 얼마가 돼? 오가 됩니다. 오. 그리고 전체 높이는 얼마예요? 십이죠. 여기는 얼마입니까? 육입니다. 여기가 육이고 여기는 전체는 십인데 여기는 오예요. 절반이기 때문에 여기도 얼마가 되겠어? 삼이 되겠죠. 그래서 드디어 중간에 따단딴 따단딴 여기가 얼마? 삼 곱하기 삼 곱하기 파이에서 오를 곱하고 원뿔이니까 삼분의 일이 이렇게 넓이가 되겠죠. 아 잠깐만, 왜, 왜, 내가 부피를 왜 구하고 있어? 자, 뭐 하면 돼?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입니까? 그래서 구분의 이십 티죠. 여기는 구분의 이십 티. 아이, 이거는 그냥, 그냥 부피를 구해버렸어. 신나가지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높이는 얼마라고요? 일단 구분의 이십 티입니다. 그리고 전체는 전체는 얼마입니까? 전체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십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입니까? 육입니다. 십 대 구분의 이십 티는 십 대 구분의 이십 티는 육 대 우리가 구하던 K입니다. 육 대 K. 그래서 열에 곱하고 열에 곱하면 구분의 백이십 티는 십 케이라서 십을 약분해주면 구분의 십이 티는 얼마? K입니다. 약분하면 삼분의 사 티겠죠. 여기는 K는 삼분의 사 티가 됩니다. 음, 반지름도 삼분의 사 티를 구했고 높이도 구분의 이십 티를 구했기 때문에 부피는 삼분의 사 티 곱하기 삼분의 사 티, 높이는 구분의 이십 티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겠죠. 이게 부피입니다. 그러면 뭐예요? 전체는 이십칠 곱하기 구분의 십육 곱하기 이십 티 세제곱이죠. 그리고 이걸 우리는 뭐 해야 돼? 변화율이니까 요거를 뭐 하자? 미분 때리자. 요거를 미분 때리면 삼이 이로 되고 여기가 삼이 곱해지니까 삼을 약분하면 구 곱하기 구분의 팔십일 분의 얼마? 삼백이십 티 제곱이 되겠죠? 삼백이십 티 제곱. 근데 우리가 t가 얼마나 했어? 사분의 구라 했죠? 드디어 이 사분의 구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사분의 구를 집어넣어주면 얼마? 팔십일 분의 삼백이십 곱하기 t제곱은 얼마? 십육 분의 팔십일이죠. 샥샥샥 샥샥샥 샥샥 이십. 와우, 답은 이십 파이가 됩니다. 육백칠십칠 번의 정답은 이십이 됩니다. 깔끔하죠? 아, 여기까지 끝났네요. 또 끊었다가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